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가성비 브랜드죠. 사실 뭐 가성비라는 말이 좀 애매하긴 해요. 제가 늘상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싸고 좋은 건 없다라는 말을 주로 하는데, 가성비는 그런 뜻이겠죠. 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격보다는 괜찮은 제품이다라는 게 가성비겠죠. 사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 브랜드가 요즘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렌즈는 풀 프레임에 사용 가능한 렌즈입니다. 85mm 렌즈이기 때문에 보이시죠? 뒤에 구경이 이 렌즈가 굉장히 조리개 크게 열리죠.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마감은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 같은 걸로 되어 있고요. 근데 가격이 85mm f1.8 같은 경우에 굉장히 고가죠. 하지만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용을 해본 결과는 일단 가격이 굉장히 착합니다. 가격 밑에 써있는 금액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포커스를 잡았을 때 굉장히 생각보다 빠르고 조용하게 포커스를 잡더라고요. 그리고 AF, MF 모두 설정이 다 이렇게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다른 렌즈에 비해서 이건 소니 마운트인데 소니 렌즈에 비해서 좀 가볍습니다. 가벼운 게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아무래도 촬영할 때 좀 무거울 수 있기 때문에. 구경은 67mm. 구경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생각보다 영상용으로도 괜찮고 그리고 사진용으로도 꽤 괜찮은 반응을 보여주는 렌즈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가지고 FF mount, 그러니까 full frame mount에 사용하지 않고 crop body에 사용을 해서 촬영해 봤는데 생각 이상으로 괜찮은 결과물을 보여주더라고요. Crop body 조금은 망원 느낌으로 촬영하고 싶을 때 사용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Crop body에서 85mm, 100mm가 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인물 사진을 조금 멀리서 야외에서 찍는다거나 그랬을 때 사용하시면은 보케도 꽤 예쁘게 나오고 전체적인 느낌이 좀 부드럽고 인물 사진용으로 아주 좋은 결과물을 뽑아내줘서 풀 프레임에서도 그리고 crop body에서도 사용하기 꽤 괜찮은 렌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말 그대로 가성비 렌즈죠. 이 금액대에서 f1.8짜리 렌즈를 85mm를 구매한다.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무슨 홈쇼핑에 뭐 쇼호스트가 된 것 같은데 사진 찍으시는 많은 분들이 렌즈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죠. 하지만 내가 사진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이런 렌즈, 인물사진 렌즈 하나 정도는 갖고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그냥 소니라는 브랜드 아니면 뭐 니콘, 뭐 캐논이라는 브랜드에서 85mm f1.8 렌즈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그래도 싸지 않은 금액대로 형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더구나 이렇게 포커싱이 조용하고 빠르게 된다면은 훨씬 고가로 형성이 되겠죠. 하지만 이 정도 금액대 이 정도면은 영상이나 사진에 있어서 하나 정도는 갖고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렌즈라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려 봤습니다. 이제 가을에 야외에서 인물 촬영하시기는 꽤 괜찮은 렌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결과물 함께 보실까요? 결과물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뭐 급하게 찍은 사진들에서 뭐 좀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은 아무튼 렌즈 자체 뭐 발색이나 결과물들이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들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조금 안타까운 후드가 조금 마음에 들진 않아요. 역시 이제 가격대 문제가 있어서 그럴 것 같은데 마감은 나쁘지 않은데 후드를 결합했을 때 좀 뭔가 이렇게 탁 한 방에 딱 맞아 들어간 느낌은 없어요. 좀 뻑뻑한 느낌이 있어요. 이게 정말 맞았나? 라는 느낌이 드는데 맞긴 맞은 건데 조금 부드럽다는 느낌이 들진 않고 모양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후드 모양은 아니라서, 하지만 뭐 뽀대로 사진 찍는 그런 여러분들은 아니니까요. 후드만 조금 바꿔줬어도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조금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이제 조금 선선해지고 그런 시즌이 됐으니까 밖으로 나가셔서 많은 인물 사진들도 찍어보시고 좋은 추억들도 많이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